제가 볼 때는 고용단장도 생각 안 해볼 수가 없어. 이번 올해 윈나우를 한다고 외쳐놨는데 이거 웬걸? 아, 애들 왜 이렇게 못해? 아유, 생각과는 다르게 너무 못하는 거야. 작년에 이 위라는 게 믿겨지지가 않는 거지. 그런 상황에서 최원태 선수가 일 년 반 남았어. 일 년 반 남았는데 막 다른 팀에서 오퍼가 들어와. 예를 들어서, 예를 들어서 엘지가 막 오퍼가 들어와. 오퍼가 들어와 버리면 아, 최원태 지금 보내가지고 유망주 선수 한 셋 데려오고 막 트레이드 카드 또 데려오고 이것도 모종 심어? 이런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. 이런 갈등이 좀 있어. 어차피 올해 올 시즌 우승 못하면 그냥 끝이니까. 이정후도 없고 이거 유망주 선수 한, 안 그래도 내년부터 걱정이 태산인데 내년 내후년을 이정후 없이 보내려 그러면 한 진짜 신 유망주 선수 세 명 정도 딜 쳐가지고 최원태 보내고 해가지고 하는 게 낫지는 않을까, 이런 고민이 안 될 수도 없어. 어? 사람이면 안 될 수는 없어. 그런데 그게 미리 소문이 퍼져버리면은 우리 팬들 입장에서 가만히 있을 수가 있냐고. 응? 왜 그러냐? 이정후 선수의 오늘 마지막, 아, 오늘이 이번 시즌 마지막에 키움에서 보내는 시즌이고, 대놓고 우승하자고 외부 에프에이까지 해가지고 돈도 썼는데 이제 와가지고 최원태를 보내버린다? 그럼 그냥 이번 시즌 그냥 버린다는 얘기밖에 안 돼요. 그리고 저는 뭐가 되냐고. 어? 이번 시즌부터 열심히, 어? 키움을 위해 가지고 유튜브를 하는 나는 뭐가 되냐고. 어? 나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고. 그, 그, 뜬다? 나 영상으로 그냥, 응? 그냥, 응? 바로 저격 들어가죠. 그러니까 이게 안 그래도 빅딜은 구단마다 다 부담인데 그 부담을 이겨내고 하려 그러면은 이게 속도전으로 오피셜로 조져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그게 미리 소문이 퍼져버리니까 이거 뒷감당이 안 되거든. 그럼 바로 꼬리 내려버린 거예요. 그런 일 없었는데요. 이게 바로 연예인 간의 스캔들과 비슷한 거예요.